이 모임을 아무도 크게 중요하게 생각 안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이 두란노 운동이 되어졌고 로마 복음화의 시작이 되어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산업인들의 모임들이 작게 보이지만은 하나님 보실 때 중요한 부분들은 사람이 잘 알지 못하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에 어떤 문제가 와 있냐면은 거의 변두리 가면은 그 학교 문을 닫아요. 초등학교. 아이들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또 그 정도가 아니고 시내에서도 이제 아이들이 학교 준답니다. 나중에는 이제 잘못하면은 그 거의 이제 우리나라 국민이 너무 줄어가지고 이제 더 큰 문제가 다가와진다고 하죠. 일본에서는 1억이 넘기 때문에 뭐 조그마한 물건을 만들어도 자체 이렇게 움직임이 되는데 우리나라는 점점점 어려워지는 거죠. 이게 왜 그러는가 하니까 정치인들이 모르고 했던 것이 이렇게 된 겁니다. 한 40년 전이죠. 한 40년, 45년, 50년 이렇게 되죠. 그 전부터 이 정치인들이 뭘 잘못했나 하면은 애를 작게 낳으라고 계속 교육을 시켰어요. 그래서 심지어 우리가 어릴 때 학교 가면 벽에 붙여놨다니까요. 아들, 딸 구별 말고 이제 자꾸 놓으니까 아들 낳기 위해서 둘 만나 잘 기르자 뭐 이런 구호들요. 우리 초등학교 공부하는데 벽에 붙어 있었다니까요. 그만큼 그게 이제 계속돼가지고 우리가 나이 들어 20대 3이 될 때까지 계속 그 했어요. 어느 정도 했는가 하니까 우리가 예비군 훈련 받으러 가면은 이 산아 제한하기 위해서 수술한 사람 훈련 면제. 그러니까 어떤 사람 훈련 받기 싫어서 하러 가고요. 이 정도로 교육을 잘못한 겁니다. 지금 완전히 뿌리 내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계속 줄을 겁니다. 이렇게 이게 정치인들이 머리가 이제 작게 돌아간 거죠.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여러분들이 아이들 붙잡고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이다. 이 단어는 크게 영향을 안 주는 것처럼 보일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30년, 40년, 50년 이후에는 아무도 못 모르는 일이 일어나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경을 자세히 보면은 이 길르앗 사람을 불렀습니다. 이 사람이 엘리야입니다. 대도시에서 부르지 않고 요즘 말 같으면은 막 하버드 대학에서 불러와야 되는데 그 큰 일을 저 길르앗 사람을 불렀습니다.
아벨 므홀라에서 사람을 불러냈어요. 그 사람이 엘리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나중에는 큰 그게 됐습니다만 원래 베들레헴 예수님 태어난 거죠. 여기 지금 다윗의 고향입니다. 아주 도시가 아닌 말하자면 이제 우리로 말할 것 같으면은 큰 발전이 안 된 지역이 있단 말이죠. 나사렛 동네 말이에요. 이런 부분들이 뭐 예루살렘처럼 막 어마어마한 그런 로마 같은 이런 데가 아니란 말이죠. 도저히 이 세계를 움직일 거라고는 생각을 할 수 없는 현장입니다. 특히 제자들을 부를 때 사도행전 1장 11절에 보면 갈릴리 사람들아 그랬어요. 마치 이제 고향을 부르는 거죠. 뭐 충청도 사람이다, 뭐 호남 사람들아 이렇게 말하듯이 갈릴리 사람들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갈릴리 출신이 많기 때문에요. 어째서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큰 일을 하셨는가 하는 겁니다. 기준은 딴 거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아주 후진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쓰인 건 아닙니다. 또 이 사람들이 못 배웠기 때문에 하나님이 쓰신 거는 절대 아닙니다. 못 배운 사람 쓰려면 힘들어요. 그렇잖아요. 아무래도 배운 사람 쓰기가 훨씬 쉽지. 근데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쓴 겁니다. 기준은 하나인 겁니다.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통해서 정확한 복음 전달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쓴 겁니다. 이것만 눈치채 버리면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큰 축복의 현장에 있는가를 아시게 되고요. 내가 뭘 주로 잘해야 되겠는가 알게 됩니다. 이거 정확하게 전달하는 거를 하나님이 제1로 보고 계시는 겁니다. 다른 건 다 지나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을 큰 세력으로 만드는 것은 간단한 일이라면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되니까요. 그리고 큰 단체를 무너뜨리는 것도 간단한 겁니다. 하나님이 건드리면 무너져요. 그러니까 뭐 이때까지 있었던 성경에 있었던 그 강대국들이 다 무너졌잖아요. 그러니까 역사는 자꾸 자꾸 지나가면서 이게 바뀌거든요. 그런데 절대 안 바뀌는 게 이겁니다. 얼마만큼 내가 정확한 복음을 누리고 전달하느냐. 여러분이 복음 정확하게 누린다는 것은 기준이 딱 말하기는 힘듭니다. 그러나 가장 큰 기준이 뭐냐? 이때까지 우리가 생각했던 고민들, 얘기들 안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 복음의 가장 큰 정확한 이거 아닙니까?
누가 우리와 함께하는 거느냐는 겁니다. 사탄이 악한 영이 우리와 함께할 때는 지금까지 했던 모든 여러분의 말들, 교회 가서 했던 모든 일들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단이 악한 영들이 우리와 함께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렇다고 할 때는 굉장한 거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이 어느 안 좋은 지역에 계시든지 어느 지방이든 상관없습니다. 내가 정확한 복음을 누리고 더 중요한 건 전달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기 모든 키가 다 있습니다. 이 사람들의 기준이 정확한 복음을 들어 전달할 수 있는 상황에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조금 이상하게 말하면 쓰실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얼마만큼 축복의 현장에 있는가를 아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지구상에서 다른 사람들은 못 알아들을 겁니다. 500명의 이 목사님들이 소중한 목사님들이고요. 또 지금 전도 운동을 할 수 있는 장로님들, 중직자분들이 우리 교단에 많아요. 저는 하나님이 보실 때는 정말 축복된 교단이다. 그렇게 절대로 이거는 스스로 뭐 칭찬하거나 위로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역사를 한번 잘 보세요. 하나님이 중요하게 보시는 거는 이거라니까요. 그 어떤 단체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는. 그거는 필요해서 잠시 있는 겁니다. 어떤 국가도 필요하면 잠시 있는 거, 필요 없으면 하나님 무너뜨린 겁니다. 로마를 크게 만들었어요. 왜냐, 하나님이 그래야 그 길을 타고 복음이 전거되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기저기를 활용해서요, 복음 로마를 통해 전 세계 복음을 말했습니다. 로마로 복음이 들어가니까 전 세계화 돼버리잖아요. 그 되고 난 뒤에 하나님도 로마 무너뜨린 겁니다. 그러니까 모르니까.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장로님들, 우리 산업인들, 중직자분들이 다른 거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이거 보세요. 내가 복음 정말로 누리고 전달할 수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잘못된 걸 말할 때 하지 말라는 건 아니거든요. 이걸 가지고 하는 겁니다. 또 우리가 무슨 의견이 안 맞을 때가 있잖아요. 어떻게 의견이 똑같겠습니까? 그러나 그 의견을 조율할 때도 언제든지 필요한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걸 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아주 정확하게 됩니다. 또 여러분 어쩔 때 사람이요 싸울 일도 생긴다니까요. 그렇잖아요. 법적으로도 싸우고 우리가 무슨 뭐 이 말로 가지고도 싸우고 그런 일 생긴다니까요. 그럴 때도 우리는 언제든지 여기에다 기준을 둬야 됩니다. 내가 얼마만큼 복음 누리고 전달하는 부분인가. 이 부분을 기억하시게 되면 여러분 생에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내리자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엄청난 비밀을 어떤 사람은 모르도록 하고 어떤 사람은 알도록 하는 것이다. 이 중요한 얘기예요. 로마의 전쟁 일으키면서 세계를 잡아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이 비밀을 하나님은 모르게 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 복음을 전달하는 사람에게 알게 했다. 옛날에 기록에 보면은 로마 같은 기록에 보면 그런 기록 나오잖아요. 왕이 가장 중요한 가지고 있는 자기의 것, 이런 걸 보관하는 방이 있잖아요. 그걸 지키는 사람은 소경이었다고 안 합니까? 일부러 소경을 골라가지고 지키라. 그만큼 안에 있는 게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통해서 이 하시는 이 일들은 상상 초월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역사를 보면 약간 알 수 있죠. 그렇게 흘러왔구나. 그리고 우리 역사가 왜 중요한가 하면 역사 공부를 쭉 해보면 결국은 세상 사람들이 말한 강한 거 다 무너졌거든요. 결국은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자랑했던 거는 역사 유물로만 남았지 결국 다 무너졌어요. 다 무너지고 피해를 주고 있고요. 결과적으로 역사적으로 볼 때 남겨놓은 많은 작품들이 전부 우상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상을 점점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볼 때 영웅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전쟁 일으킨 사람들이에요, 다. 그런 사람들. 그걸 우리는 세상 사람 영웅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나폴레옹이 한 게 뭐였습니까? 죽자고 맨날 싸움만 했는데요. 뭐 징기스칸 이런 사람이 뭐 그 사람이 대단합니까? 맨날 전쟁만 했는데 사람 죽이고 말이에요. 그걸 우리 세상에서 영웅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자꾸 세상 그렇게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산업인들이 마음속에 세계를 오늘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게 뭡니까? 이런 의미에서 회당운동입니다. 그냥 회당운동 말고요. 여러분들 이걸 자세히 보세요. 이런 의미에서 서원운동이요. 결국은 말씀운동. 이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해도 안 되어지는 부분은 이 부분에 틀리면 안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리 어설프게 해도 열매 남는 거는 이 부분입니다. 결국은 생명이 있어야 되니까요. 아무리 크게 만들어도 생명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이 힘이 조금 조금씩 모이면 그 힘들은 굉장해집니다. 20년 동안을 아이들 모아가지고 대집회를 했잖아요. 렘대. 진짜 여러분 그 아이들 내에서 단 한 번도 우리에게는 이 사고라든지 문제도 없었거든요. 근데 아이들 움직이는 걸 보고 건물을 빌려준 불신자들이 감동을 받는 거예요. 어떻게 이럴 수 있냐.
<clears throat> 보통 아이들 몇천 명 모으면 보통 사고가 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보면 그러면 전부 스스로 다 치우지요. 그 뭐 10,000명 넘는 아이들이 줄 서서 활동하죠. 불신자 보고 놀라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산업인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는데 전부 뭐 합치면 RUTC 운동인데 RUTC 운동을 기도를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하시되 꼭 참고해야 되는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정말 복음 누리고 전달하는 회당입니다. 회당에 들어가서 석 달 동안이란 말은 기간을 정한 거죠. 근데 여기 보세요. 답이 나왔잖아요. 담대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설명한 겁니다. 그러니 반드시 다른 사람도 생기고 방해자도 생기겠죠. 당연히. 여기에서 많은 비방하는 사람들이 나온 겁니다. 이런 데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비방하는 사람 나오니까 이때 제자들을 따로 세운 겁니다. 따로 제자를 세웠단 말이 무슨 말입니까? 정말 비방하는 사람 분명히 있게 돼 있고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이 부분을 바르게 붙잡는 사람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요런 이제 분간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장로님 조금 주의하셔야 될 부분들이 뭔가 하니까 교역자들이 막 게을러 가지고 말이죠. 교인 못 돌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거는 안타까운 일이지요. 그러나 어느 정도 우리가 이 교인들을 돌보면서 보면은 구분이 딱 나옵니다. 우리가 그냥 막 잘해줘서 넘어가야 되는 사람이 있고 제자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사람에게 잘해주기 위해서 이 부분을 놓친다면 큰 실수를 하는 거죠. 물론 많은 사람들이 잘해야 됩니다. 그건 하지 말란 말이 아니고, 그러나 이걸 놓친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제 현대교회 이걸 놓치는 거죠. 많은 걸 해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걸 놓쳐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한국교회 실제 문제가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큰 교회들이 거의 문제가 게 일을 너무 잘하다 보니까 이걸 놓치는 거예요. 제자가 없는 겁니다. 일꾼은 많은데 제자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사도행전 19장 이거는 우리 교훈을 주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담대히 설명했단 말은 확실하게 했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제자를 따라 세웠는데 이게 바로 두란노 서원이었습니다. 이게 두란노 운동입니다. 그래서 두란노 운동이라면 많이 알잖아요. 그래서 뭐 교회도 두란노 교회도 있고 그러죠. 이런 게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셔야 될 한 가지 키만 딱 생각하시면 교회 봉사도 헌신도 바깥에서 사람 보는 것도 다 모든 사람이 이건 잘해야 되겠죠. 그러나 반드시 이 부분을 봐야 되고요. 우리는 모든 것에 헌신해야 되겠죠. 그러나 키는 이걸 빼버리면 안 된다는 거고요. 또 우리가 많은 일을 하지만은 이걸 빼버리면 안 돼요. 우리가 또 많은 세상 것 가지고 일을 하지만은 이 부분을 놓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걸 가지고 보세요. 이제 이걸 가지고 두 해 동안을 집중적으로 한 겁니다. 두 해면 2년이죠. 10절에 보니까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모두가 다 들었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모든 사람에게 전달된 겁니다. 이 뒤에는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여러분 교회가 할 일이 뭐냐면 이 주위 사람들이 어떤 방식으로든지 하나님 말씀을 다 들어야 돼요. 근데 나머지 것은 여러분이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지역에 있는 사람이 연구해야 됩니다. 한 명도 빠짐없이 말씀을 다 들어야 돼요. 그 뒤에는 이제 다른 일이죠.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막 희한한 권능이 나왔다. 성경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렇죠. 말씀의 능력이니까요. 심지어 뭡니까? 병이 나고 악귀가 떠나는 권능이 나타나니까 치유되는 일이 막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뭡니까? 말씀의 능력과 큰 세력을 얻었다. 그래서 말씀의 능력이 나니까요, 큰 세력이 나타난 겁니다. 이게 이 두란노 운동이었습니다. 이 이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렇게 나왔어요. 여러분이 성경을 잘 보시면 렘넌트 7명들, 그 다음에 복음 가진 산업인들, 혹시 전도 제자, 이걸 세 가지를 자세히 보면요, 공통점이 나옵니다. 어떤 공통점이 나오는가 하니까 언론 볼 때 고난이 몰려온 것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빨리 판단하면 안 됩니다. 고난이 몰려온 것처럼 보였는데 하나님은 가장 중요한 것을 이쪽으로 몰고 가셨어요.
진짜 하나님이 완벽하게요. 고난이 몰려오는 것처럼 보이니까 계산 빠른 사람 여기 안 가는 거요. 고난이 몰려오는 것처럼 보이니까 세상적인 것만 아는 사람들은 안 가고 오히려 핍박을 하는 거예요. 이단이라고 말이죠. 그런데 역사적으로 볼 때 틀림없이 있었던 일이 뭔가 하니까 하나님은 가장 중요한 걸 이쪽으로 싹 다 몰고 가셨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만약에 이 말씀을 알아들으신다면 여러분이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 안 해도 하나님은 제일 좋은 거를 가지고 가실 겁니다. 그 이유는 좋은 것 때문이 아니고 이 일을 해야 되니까요. 이게 중요한 키입니다. 그래서 그러고 보면 이 말이 이해되지죠. 예수님이 처음에 천국 비유를 얘기 들고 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내가 비유를 든 건 너가 알아듣기 위함이고 내가 비유를 든 건 어떤 사람 알아듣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전도 전략은요, 만약에 다른 종교가 배우면 큰일 나거든요. 못 알아듣게 하는 거죠. 만약에 지금 이렇게 절간에서 우리가 쓰는 전략을 쓰면요, 금방 뒤집을 겁니다. 곳곳에 부착하도록 시작하면요. 그런데 못 알아듣게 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이 정치꾼들이나 많은 지금 이게 교회를 가지고 이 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사실 하나님 다 떨쳐냈어요. 지금 누가 남았나? 우리는 어떻게 하든 복음만 전한다. 이런 사람 딱 남긴 겁니다. 거기에 지금 우리를 있게 해주고 이렇게 힘있게 움직이도록 만드는 게 여러분들이에요. 산업인들이요. 여러분 중직자분들이 기도 안 해주면 우리가 못 움직이죠. 당장 예를 들어서요, 임마누엘 교회나 예원교회나 이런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기도를 안 해주면 우리는 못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지금 세계에서 마음대로 뛰고 있잖아요, 사실. 그 사실 배경이 어디입니까? 여러분들이에요. 물론 하나님이지만은 우리가 따지면 하나님이 쓰시는 여러분 통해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건 놀라운 일이죠. 전 세계로 우리가 도는 이렇게 렘넌트들이 막 일어나잖아요. 전 세계로 이분들이 도니까 실제로 선교사가 일어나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복음 전혀 못 듣던 사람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일본 갔더니 유카라고 하는 그분 보세요. 제가 편지 보내서 감사 편지를. 늘 이렇게 악령이 들려가지고 자기의 소리가 나네. 계속. 두 가지 소리, 남자 소리, 여자 소리. 어떻게 살겠습니까? 겉은 멀쩡한데 계속해서 소리가 들려가지고 자기는 생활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 악한 영들이 있는 거예요. 일본에 심합니다.
우상숭배는 한 나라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에 우상숭배 하지 말라 했는데 일본 사람들 뭐라 하지 못하니까 지도자도 막 하고 이렇게 하죠. 근데 일본에 많아요. 한 집에 정신병자 한 명씩 있다고 내가 생각했는데 제가 제 설교를 듣고 일본 쪽에서 되게 글자 보냈어요. 한 집에 한 명이 아니고 두 명씩 있다고. 그래서 아, 그렇구나. 진짜 그렇대요. 그런데 일본 몇 살 때 그런 이야기 해서 일본 사람들 다 인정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이 그 복음 듣고 사도하라가 우리 한국 와가지고 얼마만큼 이 사람이 할라 했냐면 한국말을 다 배웠어요. 그래서 한국말을 한국 사람보다 더 잘해요. 내가 더 잘한단 말이 무슨 말이냐. 한국 사람인데 내가 얘기해보면 소통 안 되는 사람 많아요. 근데 이 사람은 소통돼요. 그러면 한국 사람보다 한국말 더 잘하는 거죠. 이 친구가 가서 그 사람에게 복음 전하고 이 메시지 적어주고 한 거예요. 근데 이분이 이제 그걸 갖고 계속 기도했다네요. 나아진 거예요. 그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 계속 악한 영이 한 소리 들리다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너무 감사해서 이분 집회 가니까 이런 편지를 딱 써가지고. 감사 편지를 하면서 이런 일들이 보세요. 이 목사님들이 움직이면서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걸 역사적으로 두고 볼 때 산업인 여러분들, 중직자 여러분들의 역할이 막 크다 할 정도가 아니에요. 전부 다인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 통해서 이제 아까 내가 산아제한 얘기했습니다만 여러분 통해서 렘넌트 일어날 겁니다. 본인도 말리지 못하는 역사가 일어난다. 그래서 아무도 못 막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이 주역입니다. 정말 오늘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 축복의 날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